아, 보컬 가해요? 어떻게 해드리지? <laughs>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조언을 드리자면 뭔가 크게 부르려고 안 해도 된다? 라고 약간 엄청 크게 막 와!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일단은 좀 자기가 내는 그 소리에 익숙해져야 되고, 또 노래를 이제 처음 부르기 시작하면 한 곡을 다 부르기가 힘들거든요. 이거 분명히 1절을 다 부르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. 그 노래를 처음 하다 보면. 근데 이거에 대한 거는 호흡량이 많으면 부를 수 있다, 막 폐활량이 부족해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근데 사실 저는 폐활량보다는 이것도 살짝 팁인데, 물론 폐활량도 중요하긴 한데 그 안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안배. 좀 이제 좀 이렇게 나눠가지고 만약에 에너지를 좀 이제 여기 1절에서 요만큼 쓰고 이거를 잘 안배를 해야 뭔가 <laughs> 만약에 1절을 다 부르는데 모든 에너지를 소모하면 2절을 부를 수가 없잖아요. 막 1절 부르는데 막 열창을 했어. 막 와, 막 다 열창해서 <sighs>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노래를 하겠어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 넌 어디에를 부른다. 근데 막 노래를 막 하다가 이제 후렴 부분에 왔어. 후렴 부분에 이제 노래를 처음 부를 때도 막
그대의 표정도 예쁜 미소도 가끔 나를 웃게 만들었던 그대의 실수도 그대 목소리도 내겐 너무나 생생한데,
한 요 정도 에너지만 유지해도 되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어요. 그 이제 느낌 충분히 줄 수 있고 할 수 있는데,
그대의 표정도 예쁜 미소도 가끔 나를 웃게 만들었던 그대의 실수도 그대 목소리도 내겐 너무나 생생한데,
이렇게 후렴에 모든 걸 다 쏟아버리면 그 다음에 부를 수가 없어. 그리고 어쨌든 1절 이제 노래 기승전결이 있잖아요. 기승전결이 있는데 1절 이렇게 불러버리면 2절은 그대 표정도 막 이렇게 막 울면서 불어야 될 정도로 막 힘을 더 줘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되게 힘을 노래 기승전결에 따라서 좀 더 안배를 해야 된다? <laughs> 잘 부르려고 하기보다는 그 한 곡에 맞게 부른다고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무조건 그냥 이렇게 그냥 가볍게
언제부턴가 점점 연락하게 된 내가 먼저
가볍게 편안하게 이렇게 부르다가 이제 줄 때만 오히려 편하게, 그런 거 아시죠? 얘가 작아야 얘가 크면 더 커 보이는 그런 거 아세요? 얘랑 얘가 있으면 얘 때문에 얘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. 근데 요만하게 부르면 요만큼만 불러도 그만큼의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얘를 처음부터 요만큼 부르고 근데 얘를 요만큼 부르면 그런 효과가 안 난단 말이죠. 그러니까 맞아. 대비되는 거죠. 그래서
언제부턴가 점점 연락하게 된 내가 먼저
뭐 이렇게 막 계속 막 호흡 주면서 막 힘을 막 엄청 줘요. 처음부터 막 나 되게 잘해 보이고 싶어 이런 마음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힘을 주면 그 다음에
You're my chocolate, my sweetest chocolate
막 이러면서 막 더 되니까 더 힘들고 막 그런데 처음에 그냥 담담하게
언제부턴가 점점 연락하게 된 내가 먼저
한 다음에 하면
You're my chocolate, my sweetest chocolate
이래도 좀 더 산다는 거죠. 아이고 힘들다. 에이. <laughs> 에이 힘들어. 내 첫 제자야 투문이를. <laughs> 내 첫 제자야. 첫 제자가 좀 많네. <laughs> 지금 제 패딩 주머니에 들어있어. 딱 이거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있어요. 이거랑 예, 이거는 엄마 편지. 짱 길게 썼죠. 안녕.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 안녕. 안녕. 이래서 막 약간 애교한다고 하는가? 내가 안녕 이래서 그런가? 안녕 이렇게 해야 되나? 안녕, 나 갈게. 빠이빠이. 아, 영정처럼 해야지. 안녕. 간다. 바이바이. <laughs>
안녕. 안녕. 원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